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아주 신비로운 존재였는데 너무나 그걸 당연히 누리고 살아와서 내가 얼마나 신비로운지를 모르고 사는 경우가 아주 허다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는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아직 찾아보지를 안 했지만은 그 존재가 눈으로 가서 있으면은 온갖 만물을 다 보는데 이게 얼마나 신통방통한지 초록색은 초록색, 파란색은 파란색, 구름은 하얀색, 그리고 또 이 법당에 이 많은 등, 노란색, 분홍색으로 온갖 거를 완벽하게 구분해내고 있습니다. 또 이 존재가 귀에 가 있으면은 온갖 소리를 다 들어요. 좋은 소리, 아주 좋은, 많이 들어요. 참으로 신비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눈으로 보기도 하고 귀로 듣기도 하면서도 또 이 존재가 우리 몸에 가 있으면 모기가 무는지 더운지를 알고, 정말 정말 신비로운 것은 우리가 잠을 자도 내가 몇 시에 일어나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그 시간 5분 전에 딱 깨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에 와서 수행하고 기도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신비로운지를 발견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존재를 발견해내면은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뭐든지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고 아주 고마웠기 짝이 없는 순간순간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우란분절 노래를 나눠드렸어요. 한번 보실까요? 이제 저는 운사 주지 스님이니까 이제 제 날마다 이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가 얼마나 좋던지 이거를 우리 범어사 불자님들께도 같이 공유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또 노래를 잘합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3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고. 휘영청 달 밝은 7월 보름 백중에 정성어린 백종과실 부모님께 올리고 삼계고의 괴로움을 벗어나지 못하는 타생부모 영가를 전도합니다. 2절. 목련의 효성이 7월 중원 밝히어 사부모의 학이보를 벗어나게 하나님, 고통 없는 화락전에 그에 다시 태어나 무량무한 무한히 누리시었네. 다시 반주 시간입니다. 달래신 바다 같은 부모님의 크나크신 은혜를 삼년의 하루에는 살피옵소서. 자, 이 정도. 어쨌든 노래 다 들으셨죠? 야, 여기에는 그 부모님에 대한 감사함, 또 그 이루집 여러 가지, 이제 저는 또 왜 이렇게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이제 저는 여기 범어사로 출가한 지가 이제 40년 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일 효도할 만한 젊은 시절에 출가해 놓으니 공부를 하면 할수록 수행의 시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부모님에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히 그 지장제일 우리 우란분절 기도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노래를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가 그 감사함을 생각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걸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저는 산에서 혼자 조용히 공부를 해보니까 어떤 생각이 이르게 됐느냐 하면은, 사람은 왜 사는가, 무엇으로 사는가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왜 사는가 했더니 돈 버는 것도 목적이 아니고 출세하는 것도 목적이 아니고 그러면 무엇이 목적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스님이라서 그런지 공부하는 게 목적이더라고요. 왜 그러냐? 우리가 돈도 모아봐야 아무 소용도 없는 것이고, 또 돈이라 하는 거나 이 재물이 많아지면은 일정한 수준까지는 나를 행복하게 할지는 몰라도 요게 많아지면 나를 이제 구속해버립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전부 다 왜 안 주노 하고 노리고 있고, 그러니 돈도 행복을 주지는 못한다. 출세 많이 했더니 어떤 사람은 감옥 가고 어떤 사람은 자살해버리고, 그래서 출세도 아니다. 그럼 뭐냐? 이 신비로운 존재가 이 세상에 와서 그럭저럭 살다 간다면은 너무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출가한 거 아닙니까? 예, 저는 결혼하면은 골치 아프겠더라고. 하는 순간 반쪽은 반쪽이라 하면서 니 내 거다, 다른 데 쳐다보지도 마라 부터 해가지고 뭐 아주 골치 아파요. 또 월급 받는 것도 저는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냥 내가 얼마나 신비로운데 한 달에 얼마만 받고 토요일까지, 우리 때는 토요일까지 근무했으니까 토요일까지 근무하고 일요일만 조금 쉬는데 그러다 다 시간 가서 늙어버리면 어쩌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출가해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이 신비로운 존재, 아까 여러분 말씀드렸죠. 눈으로는 보게 하고 귀로는 듣게 하고 몸으로는 추운지 더운지도 알게 하는 이 신비로운 존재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생을 살아가는가라고 이제 연구를 해봤더니 저 그 연구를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 대목에서 박수가 한번 나와야 되는데 우리 불자들은 너무나 점잖해가지고 그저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 자, 한번 따라서 하십니다. 우리는 이 신비로운 세상에 왜 왔는가? 공부하러 왔다. 동의하십니까? 예, 아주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 물건을 잘 모를 때는 어떤 물건을 사라고 그래요? 어휴, 저기 공부 잘하는 비싼 물건을 사라는 거야. 물건을 잘 모를 때는 비싼 거를 사라. 왜? 이 세상에 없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공짜가 없거든요. 그러니 그냥 비싸게 써 뭔가 이제 있겠지. 근데 또 정답이 없네요. 그래서 꼭 그게 정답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비싼 걸 사야 된다 그랬는데, 그러면 공부는 어떤 공부가 좋으냐? 어떤 공부가 좋을까요? 역시 비싼 공부가 좋습니다. 그럼 무엇이 비싸냐? 오늘처럼 비가 오거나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거나 뭐 날이 더워도 나는 공부로 범어사를 가야 되겠다. 이게 비싼 거예요. 또 박수가 나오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덥다고 빠지고 춥다고 빠지고 제사 지낸다고 빠지고 휴가로 빠지고 나면 언제 공부하냐 이 말이야. 자, 여기 오늘 오신 분들은 따라서 하십니다. 나는 어떠한 경우라도 범어사 법회는 빠지지 않고 참석하리라. 나 만나려면 법회 날 범어사 오면 된다. 아셨죠? 예, 그렇게 하면은, 그 정도가 돼야 도가 들어가든지 말든지 기도가 성취되든지 말든지 이것저것 다 빼고 언제 공부가 깊어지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비싼 공부가 무엇인고라고 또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무엇이 비싼 공부일까요? 힘든 일들이 비싼 공부입니다. 살아가면서 아주 아주 힘들어요. 자, 여러분께 여쭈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제일 힘든 일이 뭘까요? 제일 큰 일이. 제일 큰 일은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죽지만 않으면은 견디지 못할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힘든 일도 이건 왜 왔다? 나한테 공부시켜 주려고 왔다. 자, 아무리 힘든 일도 나한테 공부시켜 주러 왔다. 이걸 다섯 가지로, 다섯 말로 줄이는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좋아지려고 그런갑다. 해보세요. 좋아지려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어떤 힘든 일이 오더라도 이 범어사 법회에 참석한 우리 불자 대중, 청중 대중들은 이거는 공부하러 온 것이니 힘들수록 나는 가슴이 자, 힘들수록 나는 가슴이 설레인다. 동의하십니까? 아니, 어떤 종교는 믿습니까 하면은 믿습니다를 하는데 우리도 좋은 건 배워야 돼요. 자, 믿습니까? 예, 연습이 좀 안 됐구만요. <laughs> 자, 그래서 힘든 일이 다 공부시켜주러 온 거다라는 겁니다. 즉, 옛날부터 말이 있어요. 어릴 때 고생은 돈 주고라도 산다. 왜? 어릴 때 힘든 경험을 해놓으면 그것이 평생 나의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돈 주고라도 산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들께서는 이제 살아가시면서 이제 누가 내 속을 뒤집으면은 이건 왜 그런다? 네, 나를 공부시켜 주려고 그러는갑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절에 와셔서 여러분 오늘 이제 이 기도, 이 법문이 끝나고 나서 이제 기도를 올리신다고 그러는데 절에 와서 제일 많이 누구나 다 의무적으로 혹은 당연하게 하는 염불이 어떤 염불입니까? 천수경. 저는 천수경을 가만히 공부를 해보고 또 혼자 산에서 명상을 해보니까 사람은 마음으로 살고 마음은 우리 눈에 안 보여요. 물론 이제 얼굴과 몸을 보면은 마음이 조금 보이기는 하지만은 또 다 보일 수도 있지만은 그보다 더 잘 보이는 거, 즉 마음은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면은 말로 표현이 됩니다.
근데 말은 마음의 결과거든요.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항상 우리 스스로는 품격 있는 말, 우아한 말, 아름다운 말을 하면은 그 사람이 아름다워집니다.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이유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어떻게 견딜만 하시죠? 예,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를 견디셔야죠. 자, 그래서 이제 혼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아하, 사람은 마음으로 살고 마음의 표현은 말이구나. 근데 이제 스님이 수행자가 산에 살면서 이제 누가 방문을 했어요. 야야야야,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이 말을 아주 아주 좋은 말 해야 된다 하니까, 아, 네, 네, 네 하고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루에 스님이 몇 명이나 만나겠어요? 몇 명 못 만납니다. 요즘처럼 교통이 좋은 때는 이나마 다행이지만은 옛날에는 1시간, 2시간 올라가는 산골짜기 절에서는 하루에 한 명 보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 스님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다가, 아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떻게? 우리 불자들이 절에 와서 하는 염불 중에 천수경이라고 하는 염불이 있는데 여기 첫들목에다가 첫머리에다가 정구업진언을 넣어놓자. 그러면은 절에 오는 분들은 누구나 막론하고 정구업진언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해석이 어떻게 나오던가요? 자, 해석은 어떻게 나오냐? 우리 때 해석은 입으로 남에게 험담을 하거나 욕을 해서 이걸 닦는 진언이다. 두 번째, 밤하늘 고기를 먹어서 냄새가 나니까 냄새를 닦는 진언이다 라고 하는데, 이 해석의 유효기간은 조선시대에 끝났습니다. 아시겠죠? 왜 그냐? 우리 불교가 언제까지나 밤하늘 먹으니까 냄새 난다, 뭐 이 정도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보고 잘난 척하는 스님의 생각은 어떤가요? 또 그럴 거 아니에요? 자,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절에 오시는 불자들이요, 도 닦고 기도하고 소원을 비는 것은 다른 게 아니요, 말 한마디 한마디를 정교하게 긍정적으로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소원은 이루어지고 나날이 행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런 깊은 뜻을 넣어놓은 겁니다. 자, 합장. 절에 가서 기도하시는 불자들이요, 기도나 수행은 다른 게 아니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감사하는 말, 고마운 말, 좋은 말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은 하루 한 술에 배부를 수 없듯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듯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라도 항상 감사하고 칭찬의 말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나날이 좋아집니다. 예를 들면은 햇빛으로 종이를 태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있죠? 뭐 어떻게 태웁니까? 볼록렌즈를 들이댑니다. 그럼 볼록렌즈 역할이 뭡니까? 빛을 모으는 거. 아, 저 뒤에 공부 잘하는 불자가 계시네. 자, 빛을 모으는데 평범한 햇빛을 볼록렌즈라는 기구를 통해서 빛을 모으면은 종이도 태우고 이 빛을 기계로 야무지게 모아놓으면 레이저 광선이 되는데 레이저 광선은 쇠도 잘라버립니다. 그러면 뭔 얘기를 하려고 스님이 저렇게 말을 하나 하면은 햇빛을 모으면은 종이도 태우듯이 우리의 생각을 모으면은 그 생각은 생각대로 이루어진다 이겁니다. 자, 이 설법전 이거 어떻게 졌나요? 누군가가 우리 범어사에 오시는 불자들이 법회 참석이 좋게끔 소원을 이루어지게끔 법당을 만들자는 생각이 만들어진 겁니다. 즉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오늘 또 아까 스님들께서 백중 축원문을 다 읽으셨고 축원을 하신데 왜 축원을 하느냐? 스님들은 장가를 안 가가지고 생각이 모아집니다. 장가 가거나 시집 가신 분들은 한결같이 자식에게 생각이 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약간 넓게 퍼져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하나로 모으면은 생각이 집중되어서 생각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거를 저희들 초등학교 다닐 때는 정신일도 한번 해보세요. 정신일도 하사불성. 아, 처음 듣습니까? 메이크 있는 학교는 다 알더라고요. 자, 그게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신을 한 곳에 모으면, 아, 마스크 써도 좀 야무지게 해봐요. 정신을 한 곳에 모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정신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은 렌즈를 깨끗하게 하는 일인데, 렌즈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먼지를 닦아내야 되듯이 정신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은 내 마음에 욕심, 성냄 이런 것들을 제거하면은 내 마음의 렌즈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다 생각대로 이루어져 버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천수경도 한글로 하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천수경을 전부 다 번역해서 이렇게 한글로 글씨도 요즘 버전으로 큼지막하게 써서 돋보기 안 쓰고도 볼 수 있게 해가지고, 근데 천수경에서는 오늘 이제 제가 정구법진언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 말씀드리는 것은 수지 신시 광명당 기억납니까? 자, 한번 해보세요. 수지 신시 광명당. 그 다음에는 정막강산. 자, 수지 심시 신통장. 이것을 한문으로 할 때는 이법진인 이내 몸은 광명의 깃발이고, 이법진인 이내 마음은 신통한 보배다. 뭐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이제 저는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 이법진인 저희 몸은 광명의 모습이고, 시작! 이법진인 저희 몸은 광명의 모습이고, 이법진인 저희 마음 신비로운 보배이니. 그래서 이렇게 20년을 이걸 보고 연구를 했더니 어느 날, 이야, 광명이 전기불, 달빛, 별빛, 해만 광명이 아니고 우리 몸도 광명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꽃을 볼 때 꽃에 무엇을 보느냐면은 꽃에서 반사하는 색깔을 보는 겁니다. 즉 광명이에요. 즉 우리의 이 몸이 그냥 몸이 아니라 무슨 몸이다? 광명의 몸이다. 아, 요렇게 메카리 없이 하면은 안 외워져요. 좀 안 칼지고 좀 싸납게 봐요. 이법진인 이내 몸은 광명의 모습이다. 근데 광명도 어두워지기도 하고 밝아지기도 하죠. 언제 밝아져요? 예, 웃을 때. 그러니까 이 광명이라 하는 것도 화를 내거나 우울하면 어두워지지만은 환하게, 여기 법사 오늘 법사스님처럼 함자 시작, 환하게 웃자. 그러면 광명이 더 많이 비추어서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 도반을 행복하게 하고 우리 스님네들을 행복하게 하는 광명이 내 안에 있다 이거예요. 아, 두 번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자리에 누가 가라 해서 온 겁니까? 내가 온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사는 집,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누구 생각의 결과냐 하면은 나의 생각의 결과예요. 그러니 이법지닌, 즉 부처님 법을 지닌 이내 몸, 이내 마음은 얼마나 보배로운지 모릅니다.
돈이 좋다고 해도 내가 영원히 가질 수도 없거니와 죽을 때는 다 놓고 가야 되고, 다이아몬드 금이 귀하긴 하지만은 누가 뺏어갈 수도 있고 지키느라고 힘만 드는데, 내 안에 있는 이 신비로운 나의 마음은 항상 휴대가 가능하고 어디서든지 배고프면 배가 쪼르륵 알려주고, 잘 안 보이면 눈이 환하게 떠주고, 또 누구 반가운 부분 환하게, 그러니까는 보배 중에 보면은 뭐다? 이법진인 우리의 마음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수경을 할 때도 우리가 항상 정구업진언을 할 때는 절에 오셔서 기도할 때마다, 댁에서 천수경을 할 때마다 오늘 또 말을 정교하게 하자, 감사하게 하자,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수지 심시 광명당 수지 심시 신통장을 할 때는 항상 야, 우리의 몸도 광명의 모습이구나, 또 우리의 마음은 보배로구나. 근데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있는 보배를 알아채지 못하고 늘 이제 밖에 있는 여러 가지를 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몸에 있는 보배를 늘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러분 절에 와서 이제 스님들이나 불자들 말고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그림이나 형상이 무엇입니까? 자, 여기 양쪽에 용이 있네요. 용 보셨죠? 용은 무엇이에요? 용은 상상의 동물이다. 그러면 용은 실제 있는 동물이 아니다 이거죠. 그럼 무엇을 상상했을까요? 무엇을? 스님이 또 장가 안 가고 돼서 돈만 닦다 보니까 용은 무엇일까를 또 한번 연구를 해봤네요. 그랬더니 어느 날 번쩍하면서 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리게 되더라고요. 자, 한번 따라서 해봅니다. 눈을 떠서 밖으로 보고 있으면 꿈을 꾸는 것이요. 눈을 감고 내 안을 들여다보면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잘 적으셨죠? 네, 마음에다. 그래서 이제 제가 혼자 가만히 명상을 해보니까 어느 날 용이 무엇인지를 알겠더라고. 뭐냐? 용은 뿔은 사슴뿔이요, 코는 멧돼지 코요, 이빨은 늑대 이빨이요, 몸뚱아리는 구렁이 몸뚱아리요, 저기 눈은 부엉이 눈이요, 발은 독수리 발이에요. 이게 뭔 얘기냐? 우리의 주변에 있는 동물 중에서 제일 좋은 것만 다 모아서 만들어놨어요. 근데 용은 항상 뭘 물고 있어요?
네, 여의주를 물고 있어요. 여의주는 뭐 또 뭘까요? 여의주는 같을 여자, 뜨듯자, 구슬주자입니다. 생각대로 만들어줘 버리는 구슬을 여의주라고 그래요. 근데 모든 용은 여의주를 물고 있거나 여의주를 갖고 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여의주가 뭘까? 또 스님이 생각을 해봤더니, 아, 세상에 우리 각각이 전부 다 여의주를 가지고 있네요. 즉 여의주는 천승에서 말한 이법 지닌, 부처님 법을 지닌 우리 마음은 신비로운 보배인데 이 보배를 세자로 하면은 여의주고, 두자로 하면 불성이고, 한자로 하면 공이고, 네자로 하면 진공묘유고, 다섯째로 하면은 일체유심조예요. 모든 건 다 마음작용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에 다니면서 법회를 참석하고 영전에 기도를 하고 영가님의 감사함을 생각하면서 백중 기도를 올리고 예배를 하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내 안에 있는 신비로운 존재를 알아채자 이겁니다. 이 신비로운 존재는 더러워지는 것도 아니요 깨끗해지는 것도 아니고 부자도 아니고 가난한 것도 아니고 나의 이 모든 만물이 다 나의 그 신비로운 존재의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또 나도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는데 이거는 올해 이 세상에 공부하러 왔다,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은 나날이 삶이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이 사바세계에 살면서 힘들지 않으면 인생도 아니에요. 힘들지 않은 존재가 있죠. 힘들지 않고 편안한 존재가 뭐가 있습니까? 죽은 사람은 힘들지 않죠. 살아있는데 힘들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바보들이나 힘들지 않지 사는 사람이 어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미 일어나 버린 일은 안 없어져요. 안 없어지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떻게? 아하, 이 힘든 일은 나를 공부시키려고 왔구나. 심지어 저는 이 좋아지려고 다섯 자 모토를 만들어낸 스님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어느 날 제가 모신 주지스님이 이제 저를 쫓아내버렸어요. 삼성동 봉은사에 살 때인데, 아, 그래 쫓아내니까 얼마나 제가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도가 안 깊어가지고 얼마나 화가 나는지. 그런데 5년 있다가 그때 나를 쫓아낸 스님이 얼마나 고마운지를 깨달았어요. 아, 세상에 5년 있다 깨달았다니까요. 스님이 5년 있다 깨달을 정도면은 또 일반 분들은 10년도 걸리고 20년도 걸릴 수 있어요. 즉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아무리 힘들고 억울하고 분한 일이 생기더라도 내가 아직 눈이 어두워서 못 봤을 뿐이지 이거는 분명히 나에게 큰 가르침을 주려고 온 일이구나. 그래서 다섯 자로 뭐라고? 다섯 자로 좋아질라고 시작! 그렇게 하시면서 우리가 공부하는 마음으로 사신다면은 하루하루가 기적의 날이고 내가 만나는 사람은 감사한 도반이고 스승이고 또 이 세상은 오직 공부하는 선불장이 되는 거다. 즉 부처를 만드는 참선도장이 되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아주 귀한 시간 여기 제가 출가한 본사가 범어사입니다. 또 저는 저기 사상구 모라의 운사 주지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을 만나서 함께 우리가 도반으로 성불하는 또 그날 또 우리 이웃과 함께 행복하게 하는 그날을 위해서 정구업진에는 말을 정교하게 하자. 감사하는 말을 하자. 수지 심시 심통장 부처님 법진인 이의 몸은 광명의 모습이고 또 수지 심시 이렇게 부처님 법을 아는 이의 마음은 보배로운 존재다. 그리고 용은 무엇을 가지고 있다? 예, 여의주. 여의주가 우리 안에 있으니 여러분은 근데 이제 한 말씀만 더 하면은 여의주는 아주 아주 민감합니다. 얼마나 민감하냐? 입으로 말 않고 생각만 해도 여의주가 알아채고 있어요. 그러니 항상 좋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여의주가 알아채갖고 여의주는 바로 반영을 해버려요. 예를 들면은 누구를 이제 안 좋게 생각하고 미워하면은 여의주가 반영을 해서 내 몸에 스트레스라는 걸 만들어서 혈관을 막기도 하고 피가 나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의주가 늘 우리를 지켜보고 있고 나와 함께 있으니 항상 긍정적으로 감사하게 생각하면은 나날이 우리가 부처로 가는 그런 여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날도 굳이고 오늘 또 7월 칠성날 함께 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